안녕하십니까. 전산응용 기계제도 기능사 이도윤 강사입니다. 동력전달장치의 본체 모델링 계속 이어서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제 위쪽에 나사의 구멍을 뚫어야 될 텐데요. 나사 구멍의 지름이 지금 47이죠. 그래서 2D 스케치를 원통의 이 면을 클릭을 해서요. 자, 여기는 작업을 하려고 보니까 여기 중심에 해당하는 포인트가 잡히지 않습니다. 그래서 2D 스케치 전 상태로 돌아가서요. 축을 만들어 줍니다. 회전된 면 또는 피처를 통과하는 축으로 해서 이 원통면 자체를 클릭을 하시면 가운데 축이 생기고요. 자, 2D 스케치 이축면 다시 클릭을 해서 자, 이제는 형상 투영을 해서 자, 여기 축이 있기 때문에 이와 같이 3차원 포인트가 잡히고요. 자, 클릭을 하면 이제 2D 포인트가 생긴 겁니다. 자, 계속해서 이제 점 이용해서 한 요쯤에 클릭을 해 놓으시고요. 자, 여기 나사 중심선의 지름이 47입니다. 그래서 47의 절반, 자, 여기서 여기까지 자, 이 거리를 47의 절반, 자, 이렇게 산수 공식을 이렇게 입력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그럼 얘가 23.5가 되고요. 자, 얘는 이제 수직 구속 조건으로 자, 이 포인트와 이 포인트를 자, 수직을 맞춰주려고 하니까 우리가 눈에 보이기는 수직이지만 자, 밑에 축을 보면 자, 여기 수평이 지금 Y축이죠. 그리고 수직은 Z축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어쨌든 수평이 Y축이기 때문에 자, 수직 구속 조건이라는 건 Y축을 따라가는 걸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수평 구속 조건을 해야 이 포인트와 이 포인트가 수직으로 이렇게 맞춰질 거고요. 이렇게 포인트만 찍어놓고 스케치를 마무리합니다. 자, 그리고 3D 모델 중에 이제 구멍이라는 버튼을 이용을 해서 자, 여기에 이제 나사 구멍을 작도를 하게 되겠는데요. 자, 나사 구멍은 여기 드릴 구멍이고요. 자, 그 다음에 밑에 있는 요 4개의 아이콘 중에서는 세 번째 탭 구멍이 되겠습니다. 자, 탭 구멍을 선택을 하면 자, 이 구멍 대화 상자가 나사와 관련해서 아래쪽에 나사 구멍에 대한 thread를 형성할 수 있게 이와 같이 펼쳐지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자, 우리는 ISO metric profile을 선택을 하시면 되겠고요.
2D 도면에서 우리는 나사 구멍을 지름을 3으로 작업을 했었고요. 자, 완전 나사부의 길이를 8로 했었습니다. 자, 그래서 크기가 나사의 지름이 될 거고요. 자, 그래서 여기가 3이 되어 있고요. 자, 여기는 피치를 의미하는데, 자, 피치는 자동으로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리고 얘는 전체 관통이 아니고요. 자, 거리 하셔가지고, 자, 우리가 완전 나사부가 8이라고 했죠. 그러니까 여기서 완전 나사부는 밑에 숫자, 자, 여기가 8이 되고요. 자, 그러면 이 위에 숫자가 불완전 나사부가 되니까, 자, 완전 나사부보다 불완전 나사부는 자, 2에서 3 정도 더 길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8과 10으로 이렇게 작업을 해 놓으시고, 자, 확인을 하면, 자, 이와 같이 나사 구멍이 뚫리고요. 자, 나사 구멍이 뚫리면, 자, 이 나사 구멍은 2D 캐드 도면의 좌측면으로 보시면 이와 같이 구멍이 3개죠. 자, 그래서 위에 패턴 중에 자, 원형 패턴을 이용해서, 자, 피처는 자, 왼쪽 검색기 패널에서 제일 밑에 있는 구멍, 자, 얘가 나사 구멍이 될 거고요. 자, 회전축을 자, 조금 전에 생성했던 이 축을 선택을 해주시면 되고, 360도에 3개 해서 확인해 주시면 이와 같이 자, 나사 구멍이 3개가 뚫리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반대쪽 면에도 나사 구멍을 만드셔야 되는데, 자, 아까 여기 중간 평면을 형성을 했습니다만, 중간 평면이 정확히 가운데인지는 확인을 할 수가 없죠. 그리고 또 확인하려고 하면 또 시간이 걸리니까요. 직접 만드시는 게 편합니다. 자, 여기서 이제 두 평면 사이에 중간 평면을 선택을 해서 이쪽 면과 자, 돌려서 이쪽 면을 클릭을 하면 이와 같이 중간 평면이 형성이 되었고요. 자, 아까 만들었던 그 면이 중간 평면이긴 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얘를 자, 패턴의 대칭 미러를 사용을 해서 피처는 방금 작업했던 이 원형 패턴을 선택을 하시면 자, 위에 구멍과 같이 선택이 되고요. 미러 평면은 방금 만든 이 면을 선택을 해주시면 반대쪽에 이렇게 초록색으로 형성이 되는 게 보이시죠? 자, 이와 같이 해서 확인해서 자, 반대쪽에도 나사 구멍을 형성을 하시고, 자, 이 평면은 숨기고요. 자, 이 축도 자, 이제는 숨기셔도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전체 높이가 좌측면대 확인을 해보니까 100이죠. 자, 그래서 이 원통의 위쪽에 있는 나사 구멍, 얘를 형성을 하려고 하는데요. 자, 여기 평면에서 간격 띄우기를 해서 X, Y 평면이 제일 아랫면이죠. 자, 이 제일 아랫면으로부터 100만큼 위로 면을 형성을 하시고, 자, 2D 스케치를 이 면에 스케치를 하시는데요. 자, 여기도 이제 포인트 점을 잠깐 위에 보시면, 자, 이 부분은 나사지만 여기는 단순히 그 원형의 구멍이죠. 이만큼은. 그래서 원을 그리시면 될 것 같네요. 네, 지름 10짜리 원이죠. 그래서 원을 자, 처음부터 뭐 맞춰서 그리려고 하지 마시고요. 자, 지름 10짜리 원을 이렇게 그려놓고 자, 치수로 저희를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자, 위에가 54고, 자, 여기 가운데죠. 여기가 27이겠죠. 자, 그래서 이쪽 모서리로부터 자, 여기까지가 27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가로는 수평 구속조건을 이용해서 자, 여기 원점이 있기 때문에 자, 여기와 이 원의 중심 이렇게 맞추시면 되고, 자, 여기 치수 개입하면서 자, 여기에 자동 형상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얘는 구성선으로 바꾸시고, 자, 이대로 스케치 마무리 하시고요. 자, 이렇게 원이 그려졌으면 자, 안으로 파고 들어가는 깊이가 3입니다. 그래서 돌출 하셔가지고 자, 차집합, 자, 거리는 3으로 해서 확인, 이렇게 작업을 하시면 되고요. 자, 그럼 이 평면은 이제 숨기셔도 되고, 자, 나사 구멍은 이제 여기 이제 평면이 됐죠. 자, 평면에 스케치를 하시면 되고요. 자, 여기서 이제 점 하셔가지고, 자, 이 원에 갖다 대면 이렇게 형상 표현이 되죠. 그래서 이 검정색 이 포인트에 클릭하시면 되고요. 자, F7번 했을 때 보시면 여기에 자동 형상 표현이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원은 다시 구성선 바꾸시면 되고요. 자, 이제 여기 점 하나만 포인트가 찍힌 거고요. 자, 이 상태로 스케치 마무리 하시고, 자, 여기 이제 나사 구멍은 저 지름이 6짜리죠. 그래서 구멍 하셔가지고, 자, 드릴 구멍, 자, 탭 구멍, 자, isometric, 여기가 지름이 6이 되고요. 자, 피치는 제일 큰 거 곱하기 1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는 거리로 하셔도 되겠지만, 자, 지정면까지 해서 자, 이 안쪽 면을 이렇게 선택을 해 주십니다. 자, 그리고 2D 도면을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자, 여기서 여기까지 자, 이 거리가 12인데요. 자, 이 부분이 나선이 나타나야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정면까지 해서 최소 나선이 나타나는 거리가 자, 이와 같이 최소 12가 되어져 있어야 되고요. 자, 만약에 이 숫자가 작게 나타난다면 좀 더 크게 작업을 하셔야 되고요. 자, 이 12 정도가 불안하시면 조금 더 길게 이렇게 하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확인하시면 이와 같이 나사 구멍이 또 만들어졌고요. 자, 2D 도면에 보시면 자, 여기 chamfer가 되어 있죠. 그래서 자, 얘가 M6짜리, 지름이 6짜리이기 때문에 모따기를 10분의 1, 0.6으로 해서 이 모서리를 이와 같이 모따기를 해주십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나사 구멍까지 이렇게 완성이 됐고요. 자, 그 다음에 저희 바닥면에 자, 여기도 이제 이렇게 구멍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얘 위치가 자, 위에 평면도 이렇게 나와 있죠. 자, 모서리 부분하고 중심이 일치하고요. 자, 지름은 8이 되겠네요. 자, 그래서 바로 2D 스케치, 자, 이 윗면을 클릭을 하셔가지고 자, 원 해서 3차원 형상에 여기 필렛 했던 이 부분에 갖다 대면 이렇게 검정색 나타날 때 자, 여기 중심으로 해서 지름 8짜리 원을 그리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하면 여기가 또 자동 형상 투영이 됩니다. 자, 그럼 이 부분은 구상선 처리하시고 스케치 마무리 하시고요. 자, 그리고 나서 얘는 바로 돌출로 차집합을 해서 자, 전체 해가지고 구멍을 뚫으시면 되겠고요. 자, 이렇게 구멍을 뚫었으면 자, 여기 이제 직사각형 패턴을 이용을 해서 자, 피처는 지금 뚫은 구멍이죠. 검색기 패널에서 제일 밑에 있는 돌출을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자, 방향 1 선택하셔가지고 여기 가로 모서리 선택해서 방향 맞는지 확인하시고, 자, 위에 표면으로 보시면 자, 이 간격이 56이죠.
그래서 여기를 56 하시면 되겠고요. 자, 방향이는 이쪽 모서리. 자, 방향 반대로 되면 이 반전 버튼 누르셔서 방향 반대로 되게 하시고, 자, 2D 도면에 확인을 해보시면 이 거리는 68이죠. 그래서 여기를 68 입력을 해서 확인을 해주시면 이와 같이 구멍이 네 군데 다 뚫리게 됩니다. 자, 그래서 전체적인 형태는 나왔는데요. 자, 이제 각각의 모서리마다 기본 필렛을 적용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못깎기 하셔가지고 3으로 하셔서, 자, 먼저 이 바닥면에 해당하는 이 부분을 3으로 못깎기를 하시고, 자, 계속해서 여기 립 부분에 못깎기를 하는데, 자, 이와 같이 세로 모서리를 먼저 못깎기를 하시는 게 오류가 제일 적게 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세로 모서리들을 모두 선택을 해서 이렇게 적용 한번 하시고요. 자, 계속해서 이제 바닥면 이 부분 적용하시고요. 자, 계속해서 이렇게 아래에서 위쪽으로 바라보는 상태로 해서 이 부분, 그리고 방향 돌려서 이 부분까지 이렇게 필렛을 하시면 이와 같이 본체가 완성이 되겠습니다. 완성이 되면 3D라고 폴더를 하나 만들어 놓으시고, 그 폴더 안에 본체라는 이름으로 저장을 합니다. 자, 이와 같이 하면 3D 도면을 하기 전에 이와 같이 본체 모델링을 완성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 계속 이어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